네, 이번에는 분석 모형을 기계학습, 머신러닝 개념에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도학습, 그리고 하나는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강화학습 같은 경우는 시험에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제외를 하고요. 일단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여기 이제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형태가 나와 있는데 y값, 즉 종속 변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종속 변수를 다른 말로 하면 뭐 정답, 라벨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y값이 있으면 지도학습, 없으면 비지도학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도학습의 대표적인 모형은 회귀 모형, regression이 있고요. 그리고 분류, classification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회귀 모형에서는 이제 선형 회귀, 분류에서는 logistic 회귀, 판별 분석, naive Bayes 분류 이런 것들이 있고, 이제 회귀 분석과 분류 분석을 모두 가능한 거는 이제 의사결정나무, decision tree라고 하죠. 랜덤 포레스트, 의사결정나무를 여러 개 만든 다음에 투표하는 방식을 쓰는 랜덤 포레스트, 그리고 KNN, 그리고 support vector machine, 줄여서 SVM이라고 하고요. 그 인공신경망, 저희가 아는 딥러닝 모델들, 그리고 앙상블, 이제 bagging, boosting 이런 것들이 회귀와 분류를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나오는 거 보면 일단 지도학습에서 회귀로 가능한 모델 그리고 분류로 가능한 모델, 이걸 분류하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회귀랑 분류를 모두 가능한 모델, 요게 답이 되는 경우는 별로 없고, 회귀만 가능한 선형회귀, 아니면 뭐 분류만 가능한 logistic 회귀, 판별 분석, naive Bayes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뒤에서 예제 문제를 한 번씩 풀어볼게요. 그리고 비지도학습 같은 경우는 y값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y값. 그렇죠? 그래서 데이터가 주어진 다음에 이것들을 몇 개의 이제 그룹으로 그룹핑하는 clustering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걸 군집화라고 하고요. 그리고 차원 축소, 여러 고차원의 데이터를 저차원으로 축소하는 차원 축소가 있고, 이제 연관 규칙, 뭐 장바구니 분석이라고 하는데, 뭐 맥주를 사면 뭐 기저귀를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연관이 있는 그런 것들을 분석할 때 연관 규칙을 쓰고요. 자기조직화 지도라고 해서 SOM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군집화를 크게 이제 계층적 군집 모델과 비계층적 군집 모델로 나눌 수가 있는데, 군집 개수를 우리가 사전에 정해서 분석을 하라고 하면 그건 비계층적 군집 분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K-means clustering이 있고요. 그리고 계층적에는 이제 뭐 최단, 최장, 평균, 와드 등의 이걸 써가지고 군집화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뒤에서 한번 더 볼게요. 이런 것들이 이제 비지도 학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분류에 사용되는 데이터 마이닝 기법은 무엇이냐 라고 물어봤고요. 보기에 1번 선형회귀, 2번 K-means, 3번 연관규칙, 4번 랜덤 포레스트가 있습니다. 네, 이 중에 분류에 사용되는 데이터 마이닝 기법은 뭐가 될까요? 일단 분류는 지도학습의 하나고요. 지도학습에는 회귀와 분류가 있습니다. 이 중에 분류가 가능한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기에서 첫 번째 선형회귀는 지도학습 중에서 회귀 분석에 가능한 모델이고요. 2번 K-means 같은 경우는 비지도학습이죠. clustering 쪽에 있는 비지도학습이고, 연관규칙도 역시 비지도학습입니다. 랜덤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지도학습인데 회귀와 분류 모두가 가능한 분석 방법이죠. 그래서 답은 4번 랜덤 포레스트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 문제 2번입니다. 분류 모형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분석 방법은, 아까 1번 문제랑 반대죠. 분류 모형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거. 분류 모형은 지도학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번 다중회귀 분석, 2번 naive Bayes, 3번 support vector machine, 4번 의사결정 나무입니다. 네, 정답 아시겠나요? 보기의 설명을 좀 더 보면 다중회귀 분석 같은 경우는 지도학습에 쓰이는 거고 회귀 분석이죠. 이제 회귀 분석에 단순 선형 회귀와 다중 회귀가 있는데요. 단순 선형 회귀는 독립변수, 즉 x가 하나만 있는 거를 단순 선형 회귀라고 하고, x가 두 개 이상 있는 거를 우리가 다중 회귀 분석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2번 naive Bayes는 지도학습 분류에 사용이 되고요. Support vector machine은 지도학습, 회귀, 분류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의사결정나무 역시 지도학습이고 회귀와 분류 모두 사용이 가능하죠. 그죠? 그 답은 몇 번인가요? 답은 분류 모형으로 사용할 수 없는 건 1번 다중회귀 분석이었습니다. 그렇죠?
문제 3번입니다. 비지도 학습의 예로 올바른 것은, 비지도 학습 같은 경우는 지도학습과 가장 큰 특징이 y값, 즉 종속 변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답이 없는 거죠. 답이. 학습을 할 때 답이 없는 겁니다. 첫 번째, 이미지 학습을 통한 양품, 불량품을 분류한다. 여기서 힌트는 분류죠. 분류. 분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지도학습이죠. 지도학습. 회귀와 분류가 있었으니까 y값, 즉 종속 변수가 범주형이라서 지금 보면 양품과 불량품, 이진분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진분류. 두 번째, 고객의 구매 이력을 바탕으로 할인 쿠폰을 발행한다. 구매 이력을 바탕으로 할인 쿠폰을 발행한다. 세 번째, 강수량을 예측하고, 네 번째, 집값을 예측한다. 이제 예측이라고 하는 거는 무엇인가 과거의 데이터를 학습을 해서 아니면 뭐 현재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학습을 해서 y값을 내뱉어 주는 거죠. 그죠? 근데 2번 같은 건 좀 어떻죠? 2번. 2번 같은 거 할인 쿠폰을 발행한다. 여기 정답이 있을까요? 자, 볼게요. 일단 종속 변수 y값이 있으면 이걸 이제 답, 라벨, 종속 변수라고 하는데 있으면 지도학습이라고 하고 없으면 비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지도학습, 두 번째 우리가 할인 쿠폰 발행하는 거는 비지도학습의 대표적인 예고요. 3번 강수량이나 집값을 예측하는 거는 지도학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지도학습의 예를 제가 몇 개 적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고객의 구매 패턴 분석을 통해서 어떤 상품을 추천하는 거, 그리고 2번 여러 고객들의 구매 형태를 확인해서 고객을 그룹화하는 거. 어떤 고객은 뭐 소비를 좀 많이 한다든지 어떤 고객은 특정 제품만 많이 산다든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그룹화하는 거죠. 그룹화. 그리고 세 번째, 고객의 영화 시청 이력을 분석해서 영화를 추천해 주는 것들. 영화 관련된 OTT들이 많잖아요. 거기서 이제 영화 추천하는 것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답은 2번 할인 쿠폰 발행하는 게 대표적인 비지도학습의 예입니다. 네, 다음은 문제 4번인데요. 데이터 내의 패턴, 관계, 규칙 등을 탐색하고 모델화해서 유용한 지식, 정보를 추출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거는 제가 이제 객관식으로 문제를 만들진 않고 그냥 단답형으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뭐 지문에도 나올 수 있어서 한번 그냥 문제로 내봤습니다. 답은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네. 데이터 마이닝이 이제 말 그대로 뭔가 마이닝이 이제 광산에서 뭘 이렇게 캐는 거잖아요. 데이터에서 패턴, 관계, 규칙 등을 탐색하고 찾아서 그것들을 모델화하고 그 중에 뭐 유용한 지식이나 정보들을 추출하는 것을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문제 5번인데요. 분석 모형 구축 절차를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이게 분석 모형 구축 절차를 순서대로 나열하는 문제가 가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기에 모델링, 두 번째 검증 및 테스트, 세 번째 실제 환경에 적용하는 거, 그리고 네 번에 4번에 요건 정의가 있습니다. 네. 어떤 순서로 이루어질까요? 네. 우선 답부터 말하면 첫 번째는 요건 정의입니다. 요건 정의. 우리가 분석 요건을 도출을 하고 수행 방안 설계, 요건에 대해서 확정하는 거죠. 어떤 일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필요한 전제 조건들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 단계입니다. 그 다음은 모델링입니다. 우리가 분석 기법을 적용을 하고 성능 평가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모델링. 세 번째는 검증 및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이제 운영 상황에서 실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비즈니스 영향도, 우리가 ROI나 이런 것처럼 우리가 투입 대비 효과가 얼마나 나오는지 대해서 영향도를 좀 평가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좋다, 영향이 꽤 크다, 임팩트가 있다라고 하면 실제 환경에 적용을 해보는 거죠. 실제 환경에 적용을 해보고 모니터링을 하고 모델이 조금 성능이 떨어진다 이러면은 리모델링을 통해서 다시 성능을 올리는 이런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분석 모형 구축 절차는 요건 정의, 모델링, 검증 및 테스트, 적용하기 이런 순서대로 이루어지고요. 보기에서 보면 4, 1, 2, 3 순서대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분석 모형 개발 절차인데요. 아까 전에는 이제 분석 모형 구축 절차였는데 개발 절차입니다. 이것들을 또 순서대로 나열하면 이거는 제가 그 지도학습 데이터 분석 순서에 나와 있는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보기 첫 번째는 데이터 수집 처리, 두 번째 분석 결과 평가 및 모형 선정, 세 번째 분석 알고리즘 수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답은 1, 3, 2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볼게요. 데이터를 일단 수집한 다음에 처리를 해야겠죠. 전처리 같은 것들 분석을 하려면 특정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데이터 수집, 처리가 먼저 우선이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분석 알고리즘을 수행합니다. 분석 알고리즘. 우리가 아까 봤었던 지도학습에서 분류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회귀 모델, 분석 알고리즘을 수행을 하고요. 세 번째는 분석 결과 평가를 하고 모형을 선정하게 됩니다.
분석 결과가 잘 나온 건지 성능은 좋은지 이런 것들을 잘 보고 그 다음에 최종 모형을 선정을 하게 되겠죠. 이게 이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를 데이터 전처리, 두 번째는 이제 분석을 수행을 하고, 세 번째는 성능 평가한 다음에 모형 선정하는 거, 이런 순서대로 이루어진다. 답은 데이터 수집 처리, 분석 알고리즘 수행, 분석 결과 평가 및 모형 선정. 그래서 1, 3, 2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